제주 사삼 사건 당시 억울한 옥살이를 했다가 재심을 통해 올해 초 명예를 되찾은 제주 사삼 생존 수형인들이 칠십일 년 만에 국가로부터 형사보상금을 받게 됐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죠. 한 맺힌 수형인들의 마음에 조금이나마 위로가 될 소식이었는데요. 생존 수형인들의 재심과 형사보상 청구를 물심양면으로 지원하고 계신 양동윤 제주 사삼 도민연대 대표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그 수형인분들이 청구한 오십삼억 원 규모의 형사 보상을 이제 법원이 대부분 인정을 했습니다.
예.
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예, 뭐, 놀라운 일이죠. 어, 물론 그 국회가 사삼 특별법을 만들었고, 또 우리 국가원수이고 행정수반인 대통령이 제주도민에게 사과한 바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불법 군사 재판에 대해서는 많은 말들이 지금까지 쭉 오고 가고 있습니다만, 한 번도 이 문제에 대해서 단죄한 사실이 없어요.
음.
그런데 우리 제주지방법원이 어제 드디어 이 군사재판의 불법성을 단죄했습니다.
아.
그리고 그 희생자들에 대해서 특히 그 열여덟 분의 청구인들에서 국가배상을 명령한 것이죠.
음. 그러니까 이번에 형사 보상을 받게 된 분들이 올해 초 그 재심 청구에서 공소 기각 판결을 받은 그 열여덟 분이신 거죠?
아, 그렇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사월에 재심 청구 소송을 했고, 그 재심 청구 소송이 받아들여지고 재심 재판을 통해서 공소기각을 받은 열여덟 분이 이번에 그 형사 보상을 받게 된 것입니다.
네. 네. 이번 그 수형인들에 대한 형사 보상 금액 오십삼억 원 규모죠.
예, 예, 예.
이건 어떻게 산정이 된 건가요?
그 일단은 이 열여덟 분은요, 어, 징역 당시 물론 저 불법이긴 합니다. 군사재판에서 징역 일 년에서 이십 년까지 수형 생활을 하신 분이거든요.
음.
근데 그 최저임금법에 의하면 이천십구 년도 최저임금법이 그 환산하면 육만 한 육천여 원이 되는데, 요것을 이제 곱한 것이죠. 그 형기만큼.
어.
그래서, 어, 적게는 팔천만 원, 그리고 많게는, 어, 십사억 정도 보상을 받게 됐습니다.
네. 뭐 앞서 화면으로 나오던데 오늘 그 수형인분들이 모여서 기자회견을 가졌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아마 이, 이분들이 아마 그 회견장에서 이게 받아든 게 그 법원의 결정문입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어, 뭐 사과를 했다, 아, 뭐 희생자가 결정됐다 했는데 그분들한테는 와닿지 않았던 거죠.
음.
근데 지금 그 법원의 결정문을 받아들여서의 감경은 너무나도 참 뿌듯하게 참 좋아하셨습니다.
그럼 결정 소식을 듣고 그 수형인분들 어떤 소회를 좀 밝히시던가요?
그러니까요, 뭐 지금 저 오늘, 오늘 우리 현수막도 준비했는데 이, 이, 이제서야 좀 풀어지는 것 담스다.
아.
이제, 이젠 사라지구다. 좋은 음식 먹으면서 오래 살아야 되겠다. 아주 기뻐하셨습니다.
음. 재판부가 이번 형사보상을 결정하면서 밝힌 취지 가운데 사삼 사건의 역사적 의의를 고려했다라는 대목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앞서 그 재심 청구 공소기각에 이어서 법원이 사삼에 대한 시각이 좀 많이 바뀌었다, 이렇게 좀 해석할 수가 있을까요?
예. 예. 그러니까 과거는 사삼을 이념의 문제로 봤었잖아요.
네.
이제 그런 것들이 물론 이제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특별법의 제정도 희생자 신고가 이루어지고 또 진상조사가 이루어져서 진상조사 보고서가 나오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법원, 사법부가 사삼을 보는 시각이 달라진 거죠. 그다음에 그런 과정에서 저는 결정적으로 역할한 게 아마 우리 국민들의 역할, 즉 촛불혁명 같은 것들이 사삼을 보는 시각이 달라지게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아니었는가 하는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재심 청구가 희생자들의 그 명예를 회복하기 위한 첫 단추였고, 또 이번 형사 보상 결정은 그동안 억울했던 그 과거에 대해서 정말 국가가 최소한의 보상을 한 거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럼 앞으로 국가를 상대로 어떻게 대응해 나갈 계획이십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저께의 그 형사보상 결정은 그분들이 불법적인 그 수형 생활을 한 거에 대한 보상이고요.
네.
이분들이 지난 칠십 년 동안 그 말 못할 겪었던 여러 가지 그 정신적, 육체적 고통에 대해서는 국가배상, 즉 손해배상을 통해서 다시 청구할 생각입니다.
음. 보니까 그 일 심을, 그 일 심 재심을 청구한 분 외에도 또 다른 그 수형 희생자분들을 모아서 또 이 차 재심을 준비하신다면서요?
예. 예, 저희들이 지금 파악하고 있는 수형 생존자는 모두 열여덟 분 말고 열한 분이 좀 계세요.
음.
이 중에 이제 저희들하고 저 의사소통이 가능한, 왜냐하면 워낙 고령이시고요.
그렇죠.
어, 병원에 계신 분들 계신 그 세 분을 제외하고 여덟 분이 이 차 재심을 이제 준비하고 있고 곧 수-, 소-, 청구서를 낼 계획으로 있습니다.
음. 그럼 언제쯤이면 이분들도 재심 청구에 나설까요?
아, 아마 이분들도 고령이거든요. 전부 다 구십을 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빨리 준비되는 대로 아마 추석 지나면 바로, 어, 청구할 생각입니다.
음. 네. 그런데 사삼 당시 불법 군사재판으로 이천오백여 명이 피해를 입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도민연대에서는 지금 생존해 계신 몇 분 정도로 지금 파악하고 있습니까?
예. 예. 저희들이, 그러니까 저희들이 지금 우선적으로 수형 생존자를 저희가 어, 이 사업을 시작하기 전 한 육 년 전으로 돌아가면 한 사십여 명이 계셨는데 지금 돌아가셔서 지금 제가 파악하고 있는 게 서른한 명이거든요.
네. 서른한 분.
예, 그래서 근데 이, 이걸, 이분들은 사실 수형인 명부에 기재된 아까 말씀하신 이천오백삼십 명에 포함되신 분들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행방불명됐거나 사망하신 분들이거든요.
네. 네.
이분도 똑같은 희생을 치렀는데 다르다면 사망했거나 행방불명됐거나 지금 살아계셨다는 분인데 사실은 이걸 법, 법으로 재판으로 이분들의 명예를 회복한다는 것은 사실 요원한 거 너무나 잔인한 일입니다. 그래서 속히, 조속히 국회는 사삼 특별법 개정안을 국회에서 통과시켜줘야만 합니다.
네, 네. 네. 뭐 아직 재심 청구를 못하신 생존 희생자분들은 물론 또 유족들이 모두 직접 나서서 이 법원의 판단을 구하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닌데 불법 군사재판을 무효화하고 희생자들의 배보상 조항을 담은 사삼 특별법 개정안 처리, 이게 시급히 처리돼야 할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지금 사삼 특별법 개정안이 아까 말씀드린 군사재판 무효화와 또 배보상에 관한 조항이 담겨진 내용이 지금 국회 이 년째 지금 계류 중인 사삼 특별법 개정안이거든요.
네.
이 문제에 대해서 여야를 막론하고 사삼 문제 해결해서 여야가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요즘 정치권의 상황은 뭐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어, 참 답답하긴 한데요.
그렇죠.
어, 이번 정기국회가 구월부터 시작되지 않습니까?
네.
이번 국회에서 이 문제가 다뤄지고 또 국회에서 어, 통과되지 않으면요. 내년 또 총, 총선하지 않습니까? 이 문제 언제까지 이렇게 방치할 것인지 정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정치권이 좀 각성을 해서 사삼 특별법을 이번 정기국회 내에 반드시 통과시켜줄 것을 간곡하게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네. 참 억울하게 옥고를 치른 수형인을 비롯한 사삼 희생자들을 위해서 그럼 앞으로 국가나 사회에서 어떤 노력이 더 필요할까요?
네. 그렇죠. 지금 우리가 사실 저는 언제나 저희들이 이, 이런 성과가 있을 때마다 어, 하는 예, 다짐하는 게 있습니다. 초심으로 돌아가자.
음.
어, 천구백구십구 년 그 사삼 특별법을 제정하기 위해서 온 도민사회가 한 뜻으로 모아서 그 특별법 제정 투쟁에 나선 적이 있습니다.
네.
그때로 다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도민의 그 단결된 힘, 예, 모여진 힘으로서 이번 그 정기국회에 반드시 사삼 특별법 개정안을 통과시킬 수 있는 노력들을 다 해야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